오늘 본문 말씀은 초막절에 일어난 한 사건이 역과정 쭉 이어지는 것이에요. 이때쯤에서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마지막 지점을 향하여 나아가고 계신 거예요. 이때가 겨울이죠. 그해 봄 십자가에 달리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근 삼 년여 동안 유대와 갈릴리에서 공적으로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당시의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에서 해방시켜줄 정치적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기 때문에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메시아다라고 하였으면 잘못된 메시지가 드러나서 정치적으로 혁명이 일어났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근데 내 나라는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영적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오신 것인데 유대인들은 그 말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여서 정치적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직접적인 말씀을 아니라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난 세상의 빛이다. 그게 다 뭐예요? 내가 여호와다. 예수님은 말과 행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메시아 되신 것을 나타내신 것이죠. 소경이 눈을 뜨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것이 다 무엇이냐면 구약에 메시아가 오시면 이런 사역을 한다는 그 예언을 성취하신 거예요. 일례로 세례 요한은 최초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아 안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하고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로 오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변을 하세요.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게 뭐예요? 구약의 메시아의 예언이에요. 간접적으로 내가 이런 일을 행함으로 네가 묻는 바로 그이다. 이거를 답변해 주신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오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느니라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요한복음 표적이라고 그랬잖아요. 일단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어라. 그렇지 못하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이 말씀이 어떤 선언입니까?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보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즉 자신이 하나님이다라는 선언이신 거예요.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과 표적들로 말미암아 어느 누구라도 예수님의 증언의 본질을 충분히 인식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동안 살펴볼 때마다 네가 신성 모독을 하는도다 그리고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한 적이 여러 번 있었죠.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은 선언하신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거나 못 알아듣는다거나 그리스도를 믿고 싶지 않다고 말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주지 아니했다라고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십사 절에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던짐으로 자기들의 믿음 없음에 대한 책임이 예수님께 있다라고 떼를 쓰고 있는 것이에요. 이는 그들의 어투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신이 언제까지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라 말하면서 불만 어린 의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가르치심이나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여러 가지 이적을 통해서 명백하게 밝혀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믿지 않는 잘못이 예수님께 있다는, 그렇게 그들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말하는 것을 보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한 일이 생각이 나죠. 아담도 역시 이들과 똑같은 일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최대의 자유를 허락해 주셨어요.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먹고 싶은 대로 먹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에게 그들을 지으시고 그들을 다스리시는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그 열매는 너희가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그리고 금하셨어요. 아담은 아마 그 선악과를 보면서 상당히 마음을 썼던 것 같아요. 그러나 하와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은 마음을 쓰지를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와는 속아서 죄를 범하게 된 것이에요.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하게 되리라고 하는 뱀의 거짓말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뱀의 말을 더 믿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습니다. 아담은 속임수에 빠진 것이 아닙니다. 아담은 자신이 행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면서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오셨을 때 먼저 남자에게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죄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내가 네게 먹지 말란 열매를 먹었느냐고 하실 때 아담과 하와의 답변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여자는 자기가 행한 일을 인정하면서 자기의 행위를 변명하지를 않으려 했습니다. 뱀이 나를 낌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어요. 그러나 아담은 자기 죄의 책임을 하나님과 여자에게 돌려버림으로써 책임을 모면하라고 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인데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 차적으로는 하와가 그 열매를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근데 그 여자는 누구냐면 하나님께서 만들어 내게 주신 그 여자가 나에게 주므로. 그러니까 일 차적인 책임은 하나님. 하나님이 만약에 하와를 만들어서 나에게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는 결코 선악과를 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죄를 누구에게 돌리고 있어요? 하나님께. 오늘 본문에 있는 사들도 뭐예요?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셨다. 자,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에요. 인간은 항상 죄의 책임을 지기보다 남의 탓으로 돌리고 남에게 덮어 씌기를 좋아하고, 다 이것이 뭐예요? 죄의 열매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며 우리는 바르게 나가야 됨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요점은 우리가 바로 그러한 잘못을 다 짓고 있다는 것이에요. 죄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려 씌우는 것, 이것이 죄의 성질이에요. 예수님의 당대 사람들도 자기의 믿음 없는 책임을 예수님께 돌리고 있었고, 같은 방식으로 우리 시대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역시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가 성경을 통해 경고하는 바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나 만일 우리의 죄의 책임을 하나님께 돌린다면 우리의 심령은 굳어지고 은혜의 날은 지나가 버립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일어난 일입니다. 핑계대며 구실을 찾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의 공생애의 여름은 지나갔고 그리스도의 생애와 가르침의 따스함도 이제 막 거두어질 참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일찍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언한 바와 같습니다. 예레미야 팔 장 이십 절인데요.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하다 하는도다. 정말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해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의 사고방식에는 불신앙이 상당히 논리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리는 우리의 이성에 맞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세상 것이 더 논리적이고 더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고방식에는 그것이 논리적이지 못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모두를 다 들려주셨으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지 못하는 데에 대한 핑계를 전혀 댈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라며 불만을 토로할 때에 예수님께서 대답한 말씀이 정확히 그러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이지요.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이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리고 행하였다. 말과 행함으로 증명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말씀만으로도 믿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수가성에 사는 사마리아인들은 자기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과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의 증거 때문이라기보다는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구주이신 줄 앎이라. 수가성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을 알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 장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고관의 아들이 죽어가죠. 그때 예수님께 제발 내려오셔서 우리 아들 좀 고쳐주십시오. 자식이 죽어가는데 그 부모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럼 제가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헤롯의 왕궁에서 일하는 엄청난 권세를 가진 사람이에요. 아마 유대인들 누구도 그의 말을 거절하거나 할 수 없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냐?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하신대. 그 말을 믿고 가더니 대단한 것이요. 예수님 정말 자랑 좀 가십시다. 뭐 얼마나 저기를 했겠어요. 그런 고관 대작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가시는 것이 아니라 가라. 근데 자기 체면, 자기 직위 다 내려놓고 그 말을 믿고 가더니. 여러분, 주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되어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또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로 가져오신 겁니다. 귀신이 내어 쫓기고 병든 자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신 것이에요. 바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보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표적이라고 합니다. 표적은 하나의 상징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표적은 나타내려는 어떤 것을 가르쳐준다는 말입니다. 이적들은 그 이적을 행한 자의 비상한 능력이나 성격을 지시해준다는 의미에서 표적인 것이죠. 자, 요한복음에서는 사도 요한이 딱 일곱 개의 표적만을 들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 첫 번째 표적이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사 장 사십육 절 이하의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것이고, 세 번째는 오 장 일 절 이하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것이고, 네 번째가 육 장의 오병이어의 이적이시고, 다섯째가 육 장 십오 절 이하의 물 위로 걸으심이고, 여섯째가 구 장 일 절 이하에 우리가 살펴보았죠. 나면서 소경된 자의 눈을 뜨게 하시고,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는 십일 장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 이 이적들은 각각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는 그처럼 분명히 알 수 없는 예수님에 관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들만으로는 충분치 못하다. 예수 그리스도가 더 많은 일을 보여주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정말 아주 더 많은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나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사도 요한은 선별해서 특별한 것 일곱 개만 기록을 한 것이지만 실제로 예수님이 행하신 것은 엄청 많다라는 거죠. 실제로 유대의 역사를 쓴 요세푸스도 그렇게 말했어요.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과연 이 사람이 행한 그 많은 이적들을 어떻게 우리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 할 수 있을까? 정말 하나님의 아들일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요세푸스가 또 하나 더 쓴 거 있어요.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있죠. 그 의인 야고보는 무릎이 낙타 무릎이었다 그래요. 왜냐면 또 기도를 많이 해서 무릎에 굳은 살이 배겨서, 근데 이제 로마의 총독이 없을 때 유대인들이 그를 돌로 쳐 죽였어요. 그래서 요세푸스는 그의 유대사에서 뭐라고 써있냐면 저들이 불법으로 의인 야고보를 죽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은 무너졌다. 예수 믿지 않는 역사가인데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오늘 이 나라를 지키는 낙타 무릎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지금 여기에 기록된 일곱 개의 표적만으로도 충분하다. 이것이 요점이에요. 이 말씀과 행하신 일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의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증거나 분명한 진술이 부족할 때에는 그러한 증거나 분명한 진술을 요구하는 것은 좋은 절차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분명히 진술해 달라거나 더 많은 증거를 제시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책임을 회피하고 비난할 거리를 찾으려고 떼쓰는 것에 불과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멈춰 몇 개의 결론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가진 시간적 제약 때문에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답변을 주신 말씀을 전체를 다 살펴본 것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보았듯 그들의 질문에 대한 첫 번째 대답은 충분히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때까지도 그들이 믿지 않았다면 예수님께서 더 많은 말씀을 하시고 더 많은 이적을 보여주신다 할지라도 그들은 여전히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그들은 예수님께 더 분명히 말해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부분에서 정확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볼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에 요한복음 전체에서 은혜의 교리를 가장 함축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간은 자신의 힘으로 믿을 수 없으며 인간들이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택하사 그들을 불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은 반드시 그리스도께 나오며 그리스도께 나온 자들은 한 사람도 잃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교리들은 예수님과 바울을 통해 말씀하셨고 어거스틴과 칼빈과 그 밖에 무수한 사람들이 지지하고 표현한 것과 같이 개혁신앙의 중추적인 교리입니다. 이것을 평범하게 말해주기를 원한다면 순전한 성경의 가르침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또한 은혜의 교리는 책임을 회피할 구실로 이용될 수 없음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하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택할 수 없으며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이해하고 그리스도께 반응을 나타내도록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택할 수 없음을 말하는 진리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택한 일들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를 다루는 방식, 즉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고 하십니다. 자, 이 말씀대로 주의 말씀을 들으시되 진정으로 듣고 예수님을 따르십시다.
우리는 벌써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적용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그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는다. 성경이 말씀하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양으로 부름을 받는 자들로 규정짓기는 충분하지 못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에큐메니칼을 우리 교단에서는 교제를 안 해요. 그 에큐메니칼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이심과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를 인정하면 다 우리의 형제다. 여러분, 참과 진실은 다른 겁니다. 참으로 진실로 믿어야죠. 이것을 그냥 우리가 이성으로 인정한다라고 해서 신앙인이 된 것이 아니에요. 야고보 사도가 말을 했죠. 귀신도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알고 믿고 떠느니라. 귀신의 믿음도 있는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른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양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른다. 여러분의 주의 음성을 들으십니까? 진정으로 듣고 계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일에 여러분이 자신의 길을 가고 있다면, 내 인생에 내 목적을 세우고 내 힘으로 내가 그리고 세속적으로 살고 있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양이라고 생각할 만한 무슨 권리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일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치 않을 것이면 여러분은 무슨 근거로 여러분이 하나님에게 속해 있다라고 생각할 것이냐 하는 겁니다. 믿음의 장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그리스도의 양에 속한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를 때에 어떤 일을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벨은 그 음성을 듣고 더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에녹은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노아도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듣고 방주를 준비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였습니다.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했습니다. 모세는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택했습니다. 라합은 그 음성을 청종하여 정탐꾼을 영접하였습니다. 그 밖에 다른 사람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훈련하기를 원치 아니하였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처한 환경과 상황과 시대가 각각 달랐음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따랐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도 이와 같이 주의 음성을 듣고 전심을 다하여 주를 따르는 성도들이 다 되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장이 기록되어지는 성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